구약 성경은 어쨌든 이렇게 뭐 아람어, 아랍어, 시리아어, 라틴어, 그리스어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성경이 번역되는 것이 곧 교회 역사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제 신약 성경은 기록이 되는데 아직은 종이가 발달된 게, 종이가 아직 여기에는 발명이 되지 않았죠. 종이는 중국에서 발명되잖아요. 중국에서 발명돼서 이 유럽, 서유럽 쪽으로 오기 전까지는 뭘 썼느냐? 마찬가지로 양피지나 파피루스를 씁니다. 예. 그래서 이 파피루스 사본이라고 불러요. 파피루스에 베껴 쓴 성경. 예, 그대로 쓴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집트 사막에 2세기에서 8세기까지 꽤 오랫동안 종이 대신 종이 이전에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피루스는 P를 붙이고 파피루스에 P를 붙이고 위에다가 뭐 27, 52 이렇게 번호를 붙이는데 원래는 P에다 조그맣게 위에 52를 써야 되는데 이 프레지는 이게 쓸 수가 없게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125년경의 것으로 현존하는 신약사본 가운데서 가장 오래된 것이 바로 P52입니다. 이 그림이 바로 P52예요. 예. 요한복음 18장 31절 33절. 다른 쪽에는 18장 37절 38절이 기록되어 있는 코덱스. 예. 이렇게 제본된 사본 조각인데 이것이 서기 125년입니다. 예. 그러니까 신약성경이 기록되기 시작한 게 이제 50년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70년 그 사이 성경 기록된 이후에 그 성경 사본입니다. 그러니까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것은 요한복음이다. 예. 원래 요한복음은 마태마가 누가보다 더 늦게 기록된 겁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늦게 기록된 것이 요한복음인데 오늘날 현존하는 사본 중에 제일 앞에 빠른 것은 요한복음이다. 거꾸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언셜 대문자 사본이에요. 이게 초기의 사본은 이제 대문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리스어도 대문자, 소문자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대문자입니다. 예. 그래서 알려지기는 17세기, 18세기, 기록된 것이 17세기, 18세기가 아니라 이제 알려진 것이 17세기, 18세기. 그래서 이제 동그스름한 글씨체, 이걸 그냥 언셜체라고 합니다. 언셜체. 언셜체가 뭐지? 그냥 동그스름한 글씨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사본 A, 베자 캔터브리지어 사본 D, 클라로 몬타나 사본 DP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요. 예, 사본의 이름을 쭉 붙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다 뭐냐? 바티칸 사본, 워싱턴 사본, 이러한 것은 언셜 대문자 사본이다. 예, 그러니까 이 뭐 사본의 이름은 그러니까 발견된 지역이나 아니면 지금 보관하고 있는 지역을 붙여서 그냥 이렇게 사본의 이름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대문자가 아니라 소문자, 빨리게 흘려 쓴 이런 초서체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후대예요. 그래서 사본을 딱 보면 대문자로 돼 있다. 그럼 이거는 초기 사본이고, 이렇게 초서체로 흘려서 쓴 사본이다. 그러면 아, 이거는 후기 사본이겠구나. 그렇게 알 수 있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교회에서 낭독되는 그리스어 성구집도 이런 소문자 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당연히 소문자 사본이 더 많습니다. 초기 사본은 좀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대다수가 소문자, 이 틀려 쓴 그러한 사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본은 뭐 엄청 많습니다. 예, 신약 성경, 이 그리스어 성경만 해도 수천 개의 사본이 있습니다. 예. 일단 이제 번역본을 보면 역본이라고 하는데 그냥 번역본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약 성경을 쓰고 있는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약 성경의 가장 기본적이 되는 것은 레닌그라드 사본이라고 했잖아요. 그것을 기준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신약 성경은 뭘 가지고 기준을 하냐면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네슬레, 알란트 두 사람이, 네슬레라는 학자랑 알란트라는 학자가 둘이서 연구해서 만든 그리스어 신약입니다. 뭐 일명 NTG라고 부릅니다. NTG. 또 하나는 GNT예요. GNT, NTG 뭐 헷갈리네. NTG, GNT. 예. 그래서 NTG와 GNT 요 두 개가 전 세계 120개 나라에서 쓰는 성경의 기본입니다. 그걸 가지고 한글이건 영어건 독일이건 뭐 러시아건 중국어건 그걸로 다 번역을 합니다. 예. 요 두 개를 기준으로. 왜 그러냐? 왜냐하면 이게 사본이 워낙 많거든요. 수천 개에 되는 사본이 많으니까 마태복음만 해도 사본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이게 인쇄를 해도 틀린 글씨가 나올 판에 옛날에는 다 손으로 썼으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글씨도 흐릿해지고 또 옛날에는 종이가 귀했기 때문에 종이를 쓰고 그걸 지우고 거기에 다시 쓰기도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맨 처음에 쓴 글씨랑 나중에 쓴 글씨가 겹치면서 이게 무슨 글씨인지 약간 애매해지는 거죠. 예, 그랬기 때문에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이냐, 어떤 것이 정말 좋은 본문이냐, 그것을 학자들이 연구해서 확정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것이 바로 NTG랑 GNT입니다. 모든 성경은 그 신약 성경은 이 두 개에서 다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NTG를 보면, 예, 네슬레가 NTG를 처음 출판한 것이 1898년. 예, 이게 이제 독일 이 비르템베르크 성서공회 지원으로 출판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쿠르트 알란트가 1952년에 NTG 21판, 그러니까 1판, 2판 계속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판수를 거듭하는 거죠. 나옵니다. 그래서 그리스어 신약은 네슬레, 알란트 두 사람이 대표적인 학자니까 네슬레, 알란트 판이다. 그래서 이 성경 본문을 두고요. 성경 본문 밑에다가 이게 어디 사본에 있는 것이다, 어떤 사본에 또 다른 말로 돼 있다, 이런 식으로 쭉 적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표준 본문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글 성경에도요, 그 성경 밑에 보면 뭐 다른 사본에는 뭐라고 돼 있고, 뭐 다른 사본에는 뭐 없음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그것이 다 이 NTG나 GNT의 영향을 받은, 그것을 기본으로 썼기 때문에 그렇게 나옵니다. 예. 사본이 워낙 많으니까 수천 개, 수만 개가 되니까, 예, 그것을 따로 또 이렇게 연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GNT인데 이 NTG 26판이 좀 뭔가 좀 불완전한 것 같다. 그래서 알란트가, 예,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스스로 새로운 수정본을 또 냅니다. 그것이 바로 GNT예요. 1판이 1966년에 나오고 27판 이렇게까지 93년에 이제 4판이 나왔는데 이 뒤로 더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더 이 판이 NTG 28판인가까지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 GNT와 NTG가 신약 성경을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신약 성경의 기본이 된다. 예. 워낙 사본이 많기 때문에 그 사본 중에서 가장 좋고 가장 권위 있는 것을 골라서, 예, 정리해 놓은 것을 가지고 그것을 다 각 나라의 언어로 번역한 것이다. 예, 그것이 곧, 예, 그리스어 그 원판 예, 물론 이제 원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원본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없죠. 예, 원본은 남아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언젠간 발견될 수는 있겠지만 뭐 그렇기를 기대하면서 우리는 이제 성경을 보고 있죠. 자, 성경은 뭐 크게 이제 이 가장 기본되는 건 두 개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자, 히브리어 성경, 그리스 성경이 라틴어 성경으로 쭉 번역되는데 나중에는 이제 종교개혁, 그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하고서 가장 먼저 한 일은 이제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그 이전에는 라틴어 성경을 썼어요. 그 제롬이 번역한 라틴어 성경을 썼는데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가 뭐 라틴어를 쓰는 지역만 있는 것이 아니라 프랑스어, 독일어, 영어를 쓰는 지역도 다 번져나갔잖아요. 근데 여전히 라틴어를 쓰는 거죠. 라틴어를 읽고 쓸 수 있는 사람은 성직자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교회 와서 앉아 있어도 성경을 읽을 수도 없어요. 성경을 갖고 있지도 못했습니다. 성경이 비싸기도 했지만 감히 하나님의 신성한 문서를 이런 일반 백성이 일자 무식 일자 그런 사람들이 감히 갖고 있을 수 없게 한 거예요. 예. 워낙 성경은 그 권위 있는 책이었으니까. 그리고 예배 의식도 다 라틴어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와서 앉아 있으면 모르니까 그냥 습관적으로 일어났다 앉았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라틴어를 못 읽으니까 앞에 성직자가 자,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따르는 수밖에 없죠. 성경 못 읽으니까. 예. 그래서 야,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못 읽으면 어떻게 하나님 뜻을 제대로 알겠느냐? 그래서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해버립니다. 먼저 신약부터 1522년에. 예. 그리고 프랑스에서도 번역합니다. 맨 처음 번역은 13세기 라틴어 성경을 가지고 번역합니다. 중국어 성경은 개신교가 먼저 시작하는데 1810년에 마르슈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마태복음을 먼저 번역합니다. 그리고 일본어 성경은 이제 귀츨라프라고 하는 사람이 요한복음을 번역합니다. 귀츨라프는 이제 한국 성경을 또 번역한, 네, 1837년에, 1880년에 신약 성경, 1888년에 이제 구약 성경을 번역했는데요. 이것을 보러 이제 명치역, 명치 시대였기 때문에 명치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그 시대에 필요했기 때문에 계속 번역이 되는 거죠. 예, 계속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그다음에 영어 성경. 예, 영어로 번역된 최초의 성경은 이제 위클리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1382년. 예, 루터가 그 독일어로 번역한 게 1522년인데, 그죠? 여기는 더 빨리 1382년에 예, 번역하고요. 틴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1525년에 또 영어로 번역하고, 카버데일 쭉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많이 아는 이 제임스, 킹 제임스 버전이라고 하죠. 1611년에 제임스 왕이 왕의 명령으로 성경을 번역하게 합니다. 예, 왜냐면 성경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시대만 해도. 예, 너무 많아서 이게 도대체 원래 뜻이 모르겠다라고 해서 왕이 야, 좀 제대로 번역해라 라고 해서 예, 제임스 왕에 의해서 성경이 번역이 됩니다. 그리고 영어개역 ERV. 예. 그 다음에 이제 미국 표준 번역 American Standard ASV. 그리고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NIV 성경. NIV 성경이 1973년, 78년에 이제 번역이 됐는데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번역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KJV를 새롭게 번역한 것이 이제 NKJV. 그리고 뭐 새로운 영어도, 그러니까 영어 성경도 굉장히 예, 많습니다. 그 킹제임스 성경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킹제임스 성경만 오리지널 성경이다. 다른 성경은 다 변개됐고 다 엉망진창이다. 그래서 오로지 킹제임스 성경만 주구장창 읽고 써야 되고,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런 뭐 새번역이나 개역개정이나 이런 건 다 뭐 쓰레기다. 뭐 심한 얘기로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킹제임스 성경이 좋은 성경인 건 맞습니다. 예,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에 의해서 이 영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영국이 힘이 세지고 그리고 영어가 공용어였으니까 이 킹제임스가 영국의 힘과 함께 전 세계로 퍼져나가죠. 그래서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들이 곧 문학을 영어 문학을 활짝 피게 하는 아주 중요한 성경이거든요. 킹제임스 성경이. 그리고 그 왕의 명령으로 번역한 거기 때문에 아주 잘 돼 있죠. 예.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킹제임스 성경만 최고고 나머지는 다 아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당연한 거죠. 이 킹제임스 성경 자체가 히브리어나 그리스어를 가지고 번역한 건데 히브리어나 그리스어가 우선이지 어떻게 이 킹제임스 성경이 우선이겠습니까? 이 KJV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심하게는 히브리어 성경이나 구약 성경, 그러니까 이 그리스 성경과 킹제임스 성경이 다를 경우 기준은 킹제임스 성경이라고까지도 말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할 때 뭘 보고 번역했습니까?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할 때에도 마찬가지로 히브리어나 헬라어 성경을 가지고 번역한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그 말하는 이야기를 제가 보면, 개역개정 성경은 킹제임스 성경과 비교할 때 36,000 군데가 틀리고 신약에서만 22,000 단어가 삭제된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에 비해서 몇만 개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 엄청 문제가 많다는 건데, 기준을 왜 킹제임스 성경을 둡니까? 히브리어 성경이나 헬라어 성경을 둬야지. 예. 자기네가 킹제임스 성경을 가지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할 때에 이것이 본 게 이제 에라스무스라고 하는 사람이 번역한 성경을 보고 번역했어요. 예. 헬라어 히브리어를 가지고 번역하기 때문에 에라스무스가 번역한 것을 갖고 번역했는데, 에라스무스 시대에는, 킹제임스를 번역할 이 시대에는 에라스무스가 번역한 수집한, 그가 갖고 있었던 수집한 거는 한 5권밖에 없었습니다. 헬라어 성경이. 지금은 수천 권이죠. 예. 그러니까 킹제임스 성경이 번역할 때 참조했던 성경 사본은 몇 개 없어요. 지금은 수천 개가 됩니다. 수천 수만 개가 돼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참조했던 이 사본은 이 베껴 쓰는 상황에서 좀 오류가 많은 사본이었어요. 그 이후에 발견된 사본들이 훨씬 더 정밀하고 정교하고 원본에 가까운 사본들입니다. 그러니 이때에 번역한 이 성경보다 최근에 번역한 성경이 훨씬 더 제대로 된 번역이죠. 예, 이 당시엔 제대로 된 사본도 없이 번역한 건데 뭘 KJV가 기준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번역은 새로 번역한 게 가장 잘 돼 있습니다. 예, 개역 성경보다 개역 개정 성경이 더 잘 돼 있고요. 개역 개정보다는 새번역 성경이 더 잘 돼 있습니다. 예, 새번역 성경은 아까 말씀드린 쿰란 사본, 사해 사본 성경의 그 본문을 상당 부분 많이 연구 본문으로 써서 해석했기 때문에 더 잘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KJV가 좋긴 하지만 KJV가 기준이다라고 하는 얘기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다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말 성경은 이제 최초에 천주교와 성공회 쪽에서 먼저 들어왔으니까요. 번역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대를 알 수 없는 필사본 성경 직일광익, 이게 이제 필사본이 한 20개 되고요. 1970년에서 1800년에 사이에 나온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니까 일본이나 중국의 성경이 번역될 때 그때 비슷한 시기에 이제 된 거죠. 그다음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은 존 노스라고 하는 이분인데요. 이분의 이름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존 노스 목사가 이제 번역할 때에 이 사람의 신앙과 이 사람의 신학으로 번역했는데 정말 번역을 잘했어요. 예, 정말 중요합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번역했냐에 따라서 이 우리나라 신학이 결정짓는 거였으니까, 처음에 번역한 거였으니까 정말 번역을 잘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분을 중심으로 맥킨타이어, 이응찬, 백홍준, 서상윤, 이성하 같은 분들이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낙권으로, 먼저 신약부터 낙권으로 번역하고요. 그다음에 1911년 성서공회가 신약과 구약 성경을 완역합니다. 신약 성경 쪽복음으로 이렇게 나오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쓰는 것이 이제 1956년판 성경 전서 개역 한글판은 1900년에 나온 신약, 1911년에 나온 구약을 다시 한번 고쳤어요. 그러니까 몇 번 고친 거죠. 그 언어가 달라지고 또 제대로 번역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1971년에 그리고 1977년 부활절에, 그러니까 1971년에 신약성경, 1977년에 구약성경, 부활절을 대한성서공회가 번역합니다. 이 카톨릭이랑 개신교가 같이 번역을 해요. 예, 같이 쓰려고. 그래서 공동 번역입니다. 근데 우리는 안 썼죠. 개신교는 안 쓰고 카톨릭만 씁니다. 예. 그러면 이제 1993년에 대한성서공회가 10년 동안 각 교단의 학자 16명으로 구성해서 표준으로 쓰겠다. 이것이야말로 표준 번역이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으로 냈는데, 몇 가지 문제라기보다는 몇 가지 그 그 이의제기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표준 새번역은 지금은 이제 그걸 조금 개정해서 새번역으로 나오죠. 표준을 안 쓰니까 그냥 새번역인데, 뭐 이제 여호와, 개역판에는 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되어 있는데 이 표준 새번역에서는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이게 이유는 뭐냐면 이제 히브리어 성경에서 여호와라고 써 있기는 하지만 읽을 때는 주라고 읽었거든요. 주님이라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부르면 안 된다라고 해서 쓰기는 여호와로 썼지만 읽을 때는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읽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표준 새번역에서 도입을 해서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이런 식으로 다 번역을 했는데, 이미 우리는 여호와가 워낙 익숙하잖아요. 찬양에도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갑자기 여호와가 사라져 성경에. 그러니까 여호와가 어디 갔느냐 도대체. 이래서 이것에 문제 제기를 한 거죠. 그리고 또 그 말이 이제 번역체가 너무 현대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 뭐라 그러죠? 권위가 없어 보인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약 성경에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라 뭐 이렇게 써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예수께서 이르셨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사도 바울도 로마서를 읽어보면 뭐 잠잠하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에서는 잠잠하십시오 뭐 이렇게 존댓말을 써요. 사도 바울도. 그러니까 예전 성경에 익숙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성경이 이게 권위가 없어 보이는 거죠. 예. 확 권위가 떨어지는 거예요. 팍 이렇게 세게 얘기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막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예. 그래서 몇 가지의 문제 제기를 하면서 표준 새번역을 잘 번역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거부를 합니다. 많은 교회에서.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하냐면 개역성경 원래 개역성경을 약간 바꿔서 개정합니다. 약간 바꿔서. 그래서 1998년에 1956년도 판인 개역 한글판을 약간 말만 조금 바꿔서 1998년에 새롭게 개정판을 냅니다. 그게 가장 많이 쓰는 개역 개정판입니다. 예. 이 또 뭐 표준 새번역을 아주 보수적인 그 교단에서는 너무 싫어해서 이분들은 이제 바른 성경이다 라고 하는 것 본인들로 번역을 또 합니다. 예. 아주 잘 돼 있는 번역은 정말 최고로 잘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성경은 계속 번역이 되죠. 이제 지금은 뭐 스마트폰 시대니까 다 핸드폰 안에 수많은 성경들을 갖고 있잖아요. 멀티미디어 성경, 그리고 이제 점자 돼 있는 성경. 그리고 이제 어린이들은 어른들 말이 어려우니까 그거를 순화시키고 쉽게 해서 어린이 성경으로 만들고요. 또 여성들은 여성 입장의 성경을 해석하기 위해서 또 여성들 눈으로 성경을 또 나오고, 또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각주를 단, 주석을 단 성경들이 나오고요. 또 수화 성경, 예, 그리고 지구 인류의, 이 지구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10억 명이 아직 성경을 못 읽고 있다고 합니다. 번역이 안 됐으니까. 계속 번역 작업을 하고 있는데 2150년이 되면 모든 언어로 성경을 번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이 2018년이니까 아직 많이 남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번역하는데 기도도 하고, 또 성경 번역을 위한 그 성서공회에서 하잖아요. 그 성서공회에서 하는데 거기 후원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성경을 최대한 빨리 모든 사람들이 읽을 수 있게 그렇게 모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 성경을 번역한 그 역사가 교회의 역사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바벨론에 갔다가 페르시아에서 아람어로 또 그리스어로 라틴어로 계속 이 성경이 사람들 손에 거치면서 그 시대에 맞는, 그 문화에 맞는 언어로 번역이 되는 거죠. 그리고 번역됐다는 것은 곧 거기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고, 그죠? 공동체가 생겼다는 거니까. 그것이 곧 교회의 역사입니다. 성경을 보존하고 전수하고, 예. 그리고 계속 번역해야 되죠. 계속. 언어가 계속 바뀌니까 뜻도 좀씩 바뀌고. 그러니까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이 의미가 다르잖아요, 지금은. 그죠? 글씨도 약간 다르고 계속 번역해야 되는 거니까 계속 번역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번역하기 위해서는, 예, 이 신앙 공동체에서 후원을 계속 해줘야 되죠. 그래야 번역자들이 번역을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게 <clears throat> 마틴 루터는 사람들이 성경을 못 읽으니까 그들을 위해서 성경을 번역한 거였거든요. 성경 읽고 싶은데 못 읽으니까. 근데 지금은 거꾸로죠. 자, 성경을 읽으세요. 교회에서 얘기를 하면, 아, 이게 참 세상 살기 힘든데 언제 성경을 읽습니까? 성경 읽는 것 자체가 하나의 숙제가 되는데 그게 아니죠. 성경을 마음껏 읽을 수 있다는 거, 그죠? 언제 어디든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엄청난 복입니다. 예. 그리고 성경을 많이 읽어야 그 설교자가 설교할 때 말도 안 되는 설교를 하게 되면 그거 잘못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성경을 안 읽으면 목사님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막 해도, 예? 그냥 앉아서 아멘 아멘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옛날 종교 개혁 이전 시기로 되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옆에 두고, 요즘 핸드폰에 다 있잖아요. 예. 읽고 해석도 하고, 요즘에 뭐 모든 주석책도 다 핸드폰에 다 들어있으니까요. 얼마든지 목사님보다 더 열심히 성경 읽을 수 있습니다. 더 똑똑해질 수도 있어요. 예. 그 성도님들이 성경을 잘 읽고 잘 이해하고 있어야 설교자도, 예, 긴장해서 더 열심히 연구하고 더 설교를 잘합니다. 예. 그냥 앞에서 얘기하는 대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면 이 설교자도 대충대충 그렇게 하게 됩니다. 예. 결국 성경은 번역이 된다는 것은 그 나라 글만 읽을 수 있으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죠. 원래 의도는 그거지만 반작용도 있습니다. 뭐냐면 누구든 성경만 누구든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성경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고 의심할 수 있고 반대 의견을 낼 수 있어요. 예, 그렇잖아요. 성경 누구나 읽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 다른 의견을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또 바른 이야기를 해주려면 더 많이 그리스도인들이 알아야겠죠. 그래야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겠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통해서, 예, 엄청난 그런 신앙의 그런 혜택도 보고 또 책임과 의무도 갖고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 성경이 쭉 번역된 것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